안녕하세요. 차박전기TV GSP배터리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일요일인데요. 지금 현재 시각 6시 30분 정도 됐는데 오늘은 무슨 날이냐? GSP 배터리가 드디어 세계 전시회에 참가하게 돼서 독일로 출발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부터 약 일주일간 독일로 떠나보시죠. 자, 너무 무겁죠? 더 눌렀습니다. 엘리베이터 아니에요. 공산이라고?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일요일 아침이라 가지고 조용하네요. 일요일 아침이라서 조용해요, 아파트가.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안산에 좀 공유를 해서 오늘은 저희 해외 영업 팀장하고 같이 독일 방문을 할 예정이라서 안산으로 먼저 갔다가 인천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같이 가시죠. 네, 드디어 2년 반 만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약 1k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간만에 오니까 어디가 어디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약 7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출발층이네요. 맞습니다. 네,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진짜 오랜만에 가는 여행 같아요. 물론 뭐 여행은 아니지만 일하러 가는 거지만 오늘 GSP 배터리 세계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독일 전시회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공팀장 가방 두 개나 들고 가네요. 아시아나입니까? 대한항공이에요.
아, 지금 확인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게 루프탄자인데 그게 스타 얼라이언스인지 아니면은 스카이 저건지.
항공사가 어딘지 뭐 확인해야지. 여기 보면 되겠네.
루프탄자.
네, 체크인 카운터를 보시면 우리가 출발하는 비행기 편명하고 게이트 넘버를 알 수 있겠죠? 11시 25분 뮌헨 LH719 J20 J28 카운터.
C LH J J20 저쪽 끝으로 가세요.
네, 백신 접종 증명서.
이걸로 보여드려도 돼요? 뽑아온 거
네, 휴대폰.
이게 아이폰에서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아, 코로나 확진자는 좀 다른가 봐요. 예? 저는 깨끗한 순수한 피도 깨끗하고 코로나가 안 걸린 사람입니다.
네.
모바일 라우터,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해외 나가면 이제 와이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무제한이나 아니면 뭐 일정량의 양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와이파이. 저희들은 이제 도시락이라는 데 좀 유명한데 그쪽으로 해서 렌탈을 할 거예요. 예. 저는 좀 데이터량이 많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해서 진행할 예정이십니다. 해외 영업 팀장이 벌써 렌탈을 진행하고 있네요.
사장님, 그 카드 좀 이게 오는 날 기준으로 현지 출발 기준으로 했는데 한국
예. 예. 네, 17,600원?
11,600원.
11,600원? 예, 무제한은 11,600원이랍니다. 자, 이제, 네. 와이파이 렌탈도 끝났고,
이제 3층 올라가셔서 보험 좀 알아보시고.
아, 보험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돼요?
예.
확실하세요?
그럼요. 그냥 건강합니다. 면역력도 있고. 네, 3층 출발층인데, 저희들은 좀 빨리 입국 심사를 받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약간의 환전도 진행하겠습니다. 오, 환전이 유로당 1395.90이네요.
미국 달러도 1323.50. 와, 환율이 엄청 올랐네요.
유로.
네, 환전도 끝났고, 출국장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나오자마자 세관까지 통과하고 나서 나오자마자 이 코스메틱 역시 면세점인데요. 아직까지는 뭐 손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좀 한가해요. 네? 네, 저는 이제 게이트 31번이라서 루프탄잔입니다. 젠틀 몬스터인데, 안경이 되게 이상하네. 저 모형이 이상해. 모형이 막 죽이네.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네요. 그 사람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31번은 여기 나왔네. 31번. 아직 시간이 너무 일러갖고 지금 9시 5분이에요. 너무 빨리 왔어요. 2시간 전에 왔어요. 출입구에 다 밟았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시 되게 환산해요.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가 봐요. 커피 한 잔 마시고 던킨 도너츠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출을 많이 해야 될 텐데, 그죠? 그래야 애국하는 건데. 환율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수출하는 기업들은 굉장히 큰 이점이 있는데, 수입해서 국내 판매만 하면은 사실 환율 때문에 엄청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Strawberry filled 하나하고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하고요.
네.
Strawberry 하나.
Strawberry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세요? Strawberry filled 도넛이요?
예, strawberry filled 도넛.
아메리카노 사이즈 small regular 어떤 걸로 드릴까요?
Regular 주세요.
아메리카노 regular 사이즈 하나, strawberry filled 도넛 하나요?
네.
매장에서 드시고 가세요?
네, 네.
테이블 이용하시나요?
네. 네, 여기서 2시간을 때울 겁니다. 네, 이렇게 합니다.